가르침이 만연했는데요. 이 영지주의자들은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다, 이런 극단적인 금욕주의를 주장했습니다. 고린도 성도들은 혼란에 빠졌죠. 부부관계에서도 금욕을 하라는 영지주의자들의 주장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지 바울에게 물었던 겁니다. 그러자 바울은 이렇게 권면합니다. 이 절로 육 절 한 절씩 읽으십시다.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할지라. 아내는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남편이 하며 남편도 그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아내가 하나니 서로 분방하지 말라. 다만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합의상 얼마 동안은 하되 다시 합하라. 이는 너희가 절제 못함으로 말미암아 사탄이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내가 이 말을 함은 허락이요 명령은 아니니라. 부부간의 의무를 성실하게 수행하라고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결국에는 비도덕적인 음행에 빠질 우려가 있었기 때문이죠. 말씀을 보시면 부부의 의무를 올바르게 이행함으로써 시험에 들지 않음은 물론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결혼이라는 제도의 고귀한 가치를 망각하지 말 것을 훈계합니다. 그런데요, 오 절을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 절 다시 한번 볼까요? 서로 분방하지 말라. 다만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합의상 얼마 동안은 하되 다시 합하라. 이는 너희가 절제 못함으로 말미암아 사탄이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부부가 분방할 수 있는 경우는 기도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결혼 생활과 신앙 생활이 밀접한 관련을 맺고 있다는 거죠. 다시 말해 결혼 생활도 하나님을 잘 섬기기 위해 하는 것이지 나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부부는 힘을 합쳐서 하나님의 일을 하라고 맺어진 관계입니다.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바울은 미혼자와 과부에 대해서 충고합니다. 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모든 사람이 나와 같기를 원하노라. 그러나 각각 하나님께 받은 자기의 은사가 있으니 이 사람은 이러하고 저 사람은 저러하니라. 여기서 나와 같기를 이라는 말은 독신의 상태를 의미하는데요. 바울의 독신이 상처로 인한 것인지 아니면 바울이 회심한 이후에 아내가 떠났기 때문인지 아니면 처음부터 결혼을 안 한 것인지 분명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요, 바울은 모든 사람이 나와 같기를 원한다. 다시 말해 독신을 선호했습니다. 왜냐하면 배우자와 세상 일에 얽매이지 않고 주를 섬길 수 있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바울은 각자 은사대로 독신과 결혼을 선택하라고 합니다. 이 사람은 이렇고 저 사람은 저렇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팔 절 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결혼하지 아니한 자들과 과부들에게 이르노니 나와 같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만일 절제할 수 없거든 결혼하라. 정욕이 불같이 타는 것보다 결혼하는 것이 나으니라. 바울 자신처럼 독신으로 지내는 게 좋겠지만 각자 자기 은사를 따라 결정하라고 훈계하죠. 바울이 독신주의자는 아니었습니다. 바울이 염려한 건 이거였죠. 만약에 부부가 서로를 바라보다가 하나님을 외면하게 되면, 서로를 바라보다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게 되면 하나님께서도 그 부부를 외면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부부제도를 창설하신 목적 자체가 지켜지지 못하게 돼버리죠. 하나님께서 부부제도를 만드신 목적은 부부가 힘을 합해서 서로의 부족한 점을 보충해주며 하나님을 잘 섬겨라, 이런 의도로 부부제도를 만드신 건데, 서로를 바라보느라, 서로를 위하느라 하나님께 소홀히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결혼제도를 만드신 목적 자체가 무의미해져 버리는 것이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지 못한 결혼관계가 되어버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바울은 이런 현상을 고도의 신앙적 시각으로 간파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울의 훈계는 차선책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요, 바울은 독신과 달리 이혼에 대해서는 약간 엄격한 태도를 취합니다. 십 절 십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결혼한 자들에게 내가 명하노니 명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주시라. 여자는 남편에게서 갈라서지 말고 만일 갈라섰으면 그대로 지내든지 다시 그 남편과 화합하든지 하라. 남편도 아내를 버리지 말라. 당시에는 이혼을 빌미로 방종을 즐기려는 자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결혼과 이혼을 쉽게 생각하고 쉽게 헤어지는 그런 세태가 있었던 것이죠. 이혼을 빌미로 마음대로 살고 싶어하던 그런 풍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바울은 그런 방종을 예방하려고 이렇게 훈계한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덧붙입니다. 함께 읽어보십시다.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내가 말하노니 이는 주의 명령이 아니라 만일 어떤 형제에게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있어 남편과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를 버리지 말며 어떤 여자에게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있어 아내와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 남편을 버리지 말라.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아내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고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남편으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 자녀도 깨끗하지 못하니라. 그러나 이제 거룩하니라. 혹 믿지 아니하는 자가 갈리거든 갈리게 하라. 형제나 자매나 이런 일에 구애될 것이 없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은 화평 중에서 너희를 부르셨느니라. 아내 된 자여, 네가 남편을 구원할는지 어찌 알 수 있으며 남편 된 자여, 네가 네 아내를 구원할는지 어찌 알 수 있으리요. 이혼할 수 있는 명분이 있기는 한데 남편이나 아내 한쪽만 믿으면 그럴 수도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도 믿는 남편이나 믿는 아내 쪽에서 이혼을 요청하지는 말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혹시 믿는 자를 통해서 상대방이 구원을 얻게 될지도 모르기 때문이죠. 십육 절 다시 한번 볼까요? 말씀 보십시다. 아내 된 자여, 네가 남편을 구원할는지 어찌 알 수 있으며 남편 된 자여, 네가 네 아내를 구원할는지 어찌 알 수 있으리요. 그러니까 믿는 배우자를 통해서 상대방이 구원을 얻게 될 가능성을 아예 배제하지는 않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요, 그렇다고 해서 이 구절이 불신자와의 결혼을 바울이 지지한다는 건 아닙니다. 어디까지나 이미 결혼한 배우자가 회심하는 경우를 말하는 것이죠. 우리 성도들은 신앙인과 교제하고 신앙인과 결혼하는 것이 성경적이고 올바릅니다. 이어서 바울은 이렇게 훈, 훈계합니다. 이십 절로 이십사 절 제가 읽어봅니다. 각 사람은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 그대로 지내라. 네가 종으로 있을 때에 부르심을 받았느냐? 염려하지 말라. 그러나 네가 자유롭게 될 수 있거든 그것을 이용하라. 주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자는 종이라도 주께 속한 자유인이요 또 그와 같이 자유인으로 있을 때에 부르심을 받은 자는 그리스도의 종이니라. 너희는 값으로 사신 것이니 사람들의 종이 되지 말라. 형제들아, 너희는 각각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 거하라. 결혼을 했든 안 했든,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종이든 자유인이든 어떤 삶의 조건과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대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께 속한 성도답게 살아가라고 합니다. 네가 결혼을 한 사람이냐 안 한 사람이냐, 결혼한 상태냐 혹시 이혼한 상태냐, 아니면 네가 유대인이냐 이방인이냐, 종이냐 아니면 종을 부리는 자유인이냐, 이거보다 중요한 건 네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대로 살아가는 하나님께 속한 성도냐, 그것이 중요하다라고 결론을 내리고 있는 것이죠.
성도의 삶이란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인지 여부에 달려있는 것이지, 그 사람이 기혼자든 미혼자든 혹시 이혼을 했거든 뭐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종이든 이런 그 사람의 외적인 조건에 달려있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이십구 절로 삼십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이 말을 하노니 그때가 단축하여진 고로 이후부터 아내 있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우는 자들은 울지 않는 자같이 하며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은 자같이 하며 매매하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자같이 하라. 이 세상의 외형은 지나감이니라. 예수 믿는 성도는 늘 마지막 때를 의식하는 사람입니다. 결혼을 하든 안 하든 종으로 살든 자유인으로 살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늘나라를 소망하는 하늘 백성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곧 지나가 버릴 이 세상의 것이 아니라 하늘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자, 이 세상에 연연하거나 얽매이지 않으며 세상의 노예가 아니라 주께 속한 자유인으로 살아가는 참성도로 살아가라고 성경은 우리에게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살펴본 본문은 결혼과 이혼, 과부의 재혼과 같은 문제를 다루고 있는데요. 결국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건 결혼이든 무엇이든 어떻게 주님을 더 잘 믿고 섬기고 따를 수 있을지를 고민하고 선택하라는 준엄한 훈계인 겁니다. 결혼을 하든 안 하든, 뭐 이혼을 하든 그대로 지내든, 혹시 재혼을 하든 아니면 종으로 살든 어떻게든 자유인이 될 수 있게끔 하든, 그것보다 중요한 것은 어떻게든 주님을 더 잘 믿고 더 잘 따르고 더 잘 섬길 수 있을 것인가, 그것을 기준으로 판단하고 결정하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세상 속에서 현재를 살아가는 사람이지만 다가오는 마지막 때를 준비하며 사는 사람이기 때문이죠. 악한 세상은 지금도 세상의 중요한 가치들을 내세우면서 주님을 멀리하라고, 신앙을 부인하라고 유혹합니다. 세상이 부러워하는 결혼, 남들의 이목을 끄는 좋은 것들을 갖고 싶어하고 그것들을 자랑스러워함으로 하나님을 망각하고 배신하게끔 우리를 유혹합니다. 이 악한, 이 악한 세상 속에서 주를 위해 사는 삶이 독신이나 결혼, 재혼 그 자체보다 중요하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결혼을 비롯해 모든 일을 주를 위해 주님이 기뻐하실지 여부를 기준으로 판단하고 선택하라는 것이죠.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시고 힘있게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권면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결혼이나 이혼이나 재혼이나 이런 것들보다 하늘의 것, 하늘나라를 소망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라고 말씀을 통해 가르쳐 주셨사오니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항상 깨어 준비하는 삶을 살게 하시옵소서. 결혼을 하든 그 어떤 선택을 하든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나를 위해, 나의 행복을 위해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삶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선택하고 결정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다시 오셔서 우리 삶을 결산하실 때 잘했다 칭찬받을 수 있도록 날마다 스스로를 점검하게 하시고 날마다 말씀에 이끌리는 삶 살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님의 손에 의탁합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들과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다시금 점검하게 하셔서 무엇을 하든지 어느 곳에 가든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한 날이 되게 하시옵소서. 이 시간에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넘어진 자들이 일어설 힘을 얻게 하시고 낭만과 좌절 가운데 헤매이던 자들이 도우시는 주님의 손길을 붙잡게 하시옵소서. 질병으로 고통받는 이를 치유해 주시고 쓸 것이 부족해 어려움 겪는 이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시고 상한 영혼이 회복되게 하시고 깨진 관계가 회복되게 하시고 순종의 삶을 결단하게 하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